네, 감사합니다. 그 오늘 준비한 그 도봉구 민간에서 활발히 시행하고 있는 다섯 개의 일 인 가구 사업 발표와 그다음에 도봉구 중장년 일 인 가구 실태조사 및 정책 마련 연구 용역에 대한 중간 보고를 모두 들었습니다. 아, 여기 계신 분들이나 아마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 모두 그 거의 한 시간 동안을 일방적으로 듣는 입장이다 보니까 저도 힘들고 여러분도 아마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근데 제가 전체적인 시간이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정책 공론장의 시간이 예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아, 지금까지는 이제 여러 가지 발표나 이런 것들을 쭉 들었다고 하시면 지금까지 들은, 들으신 내용이나 아니면 그러한 내용 중에서 뭐 일 인 가구 사업, 사업에 대한 아까 발표한 내용이나 아니면 좀 전에 발표하신 이제 중간 보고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이런 내용이 좀 있으시면 어, 채팅창으로 질문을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거를 좀 정리를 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어, 답변은 여기 현장에 계신 뭐 발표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자기가 해당되는 것들은 답변을 좀 드릴 것이고요. 그 다음에 따로또 포럼 위원님들이 또 화상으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 중에서도 이제 그 질문에 대해서 이제 답변이 가능하신 분들은 그 음성을 그 뭐야 음소거한 거를 좀 삭제하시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좀 말이 나갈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laughs> 이제부터는 이제 질의응답 시간인데요. 아, 질의응답 시간은 이제 각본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진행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사회자인 저도 지금 굉장히 그 <laughs> 긴장한 상태입니다. 네, 어떤 질의응답이 나올까, 질의가 나올까 해서. 네, 우선적으로 먼저 그 채팅으로 들어온 질의가 먼저 한, 하나가 있는데요. 어, 뭐냐면 이거 먼저 말씀드리면 이거에 대해서 뭐 답변을 해주시면 이제 어떤 분도 좋으니까 답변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질문이 그 도봉구의 건강가정 다문화센터에서 이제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한 사업을 많이 진행하고 있다라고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구체적인 내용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 좀 내용을 좀 설명해 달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거든요. 어, 답변을 좀 어느 분이 좀 여기 안에 계신 분도 계시고 아니면 화면에 참여해 주신 분도 계시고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도봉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일 인 가구 사업 총괄하고 있는 유성진 팀장이라고 하고요. 저희 센터 일 인 가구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셨는데, 어, 기존에 발표해 주신 거랑은 조금은 다르게 저희는 중장년 계층뿐만, 아, 중장년 계층보다는 어, 전 연령대 일 인 가구를 어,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예비 일 인 가구까지 포함해서 전 연령대의 일 인 가구 대상으로 어, 관계적인 영역, 일상생활적인 부분 그 두 가지 크게 두 부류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 인 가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을 신청을 하시면 초기 상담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욕구를 가지고 오셨는지, 자발적인 일 인 가구이신지 비자발적인 일 인 가구이신지 확인을 하고 그 특성에 따라서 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일상생활 지원 프로그램이나 관계망 형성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지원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상생활에서는 자기방어 훈련, 그리고 정리수납 교육, 그리고 부모와 자녀가 건강하게 독립하기 위한 독립문화 교육 등의 교육 등을 진행하였고, 또 관계망 형성 부분에서는 절기 프로그램으로 추석 명절에 일 인 가구들이 외롭지 않을 수 있도록 관계망 형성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진행했고요. 어, 그 다음에 자조 모임을 저희가 네 그룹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 삼십 대 자조 모임 두 그룹, 사십, 오십 대 여성 일 인 가구 자조 모임 두 그룹에서 관계망을 계속 지속적으로 형성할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고 있고, 연말에는 비대면 소통 창구라고 해서 일 인 가구들이 은, 은둔하시는 부분도 있고, 또 개인의 이런 사생활이 노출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시잖아요. 그래서 인스타를 통해서 서로 만나지는 않아도 비대면으로 소통할 수 있는 댓글 이벤트나 이외의 다양한 이벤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뭐 충분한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네, 일단 뭐 더 필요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그 기관에 또 한번 문의를 하시면 아마 자세히 그 답변을 좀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그 아까 그 사업에 대한 발표한 내용 중에 그 복지정책과 고노크 사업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면, 중장년 계층 참여자 발굴이 어려운데 고시원 중장년, 중장년 참여자 발굴에 발굴에 효과적이었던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좀 공유 좀 해달라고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저희 고노크 사업은 이제 고시원 중심으로 진행된 사업이고요. 저희 대상자 특수의 그런 어, 이야기들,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 대상자분들이 대부분 이제 고시원이나 이런 쪽방 생활을 해본 경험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래서 그 고-, 거주시설을 좀 저희가 접근해서 지원하는 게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저희는, 어, 도봉구 내에 있는 고시원을 좀 직접 찾아가서 사업을 좀 소개를 하고 그 사업에 참여 의지가 있는 고시원을 저희 사업 대상으로 선정을 했어요. 그래서, 음, 그런 사례들을 발굴하는 데 있어서 저희 뭐 자체적인 노력도 필요하겠지만 지역 내에서 이런 일 인 중장년 가구에 대해 좀 관심이 있고 혹은 아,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좀 이런 사람 도움을 좀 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관심을 가져주는 분들이 있을 때 좀 더 발굴하는 데 수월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저희 사업이 지금은 한 곳만 지정해서 하고 있는데 다른 동에서도 이런 사, 이 사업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좀 해볼 수 없겠냐 이렇게 문의도 주시기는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같이 협조해서 어, 대상자를 발굴하면 좀 더, 어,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연속적으로 계속 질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까 그 연구 결과 중간 보고한 내용에 대한 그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요 있는 그대로 좀 읽어드리면, 어, 중장년 가구가 사회적 관계 맺기에 어려움을 느낀다고 했는데 실제로 관계 욕구가 높게 나타났는지 혹은 질문 문항에서 관계 맺기에 어려움을 느낀 배경에 대한 질문 문항이 있었는지에 대한 궁금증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아까 연구에서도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사회적 지지가 필요한 상황에서 이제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라는 질문에 없다라고 이제 대답하신 비율들이 거의 뭐 삼십 퍼센트 이상 높게 나타났다는 점 때문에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요. 실제로 그래서 어떠한 사회적 지지체계 지원이 필요하냐라는 질문에 가장 많이 응답한 게 이제 일 인 가구 친목 모임을 좀 만들어 달라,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이제 모여서 어떤 친목들을 다지고 서로 관계를 형성하는 것에 대한 욕구가 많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Youtube 쪽으로 들어온 내용인데요. 요거는요.
예비 일 인 가구라고 하는 게 어떤 상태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누가 해주실지 그 노문영 박사님이 뭐 설명이 가능하시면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예비 일 인 가구라는 것이 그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진행하는 그 사업에 나왔었는데요. 어, 이 경우에는 이제 자녀와 같이 살고 있다가 자녀가 이제 독립을 앞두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자녀와의 독립을, 자녀가 독립하는 시점에 나는 일 인 가구가 되기 때문에 예비 일 인 가구라는 그런 표현을 쓰신 것 같고, 또 더불어서 이제 젊은 이십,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뭐 학업이나 그 직장 생활 때문에 이제 그 예비 일 인 가구가 될 수 있는 거죠. 일 인 가구로서의 독립을 앞두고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오신 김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네네.
어, 그 이제 연구를 진행하시면서 이제 어떤 분야로 좀 나누어서 이제 필요한 정책을 좀 고민하고 계신지 향후에 연구 진행에 있어서 그에 대한 좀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저희가 그 정책 영역들을 고려해서 이제 설문을 설계를 했는데요. 그래서 크게는 이제 일 인 가구로서 삶에 대한 어떤 인식, 그리고 일 인 가구로서 사는 그 삶 자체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해보고 싶고요. 그 밖에도 이제 경제활동, 경제와 소득을 묶어서 노후 준비와 함께 이제 다루고 싶고, 또 주거 및 안전, 그리고 사회적 관계와 여가 활동, 그리고 건강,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좀 각 영역별로 이렇게 나누어서 어떤 소외되는 영역이 없이 골고루 좀 체계적인 그런 정책을 마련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요건 어떤 내용이냐면요. 어, 중, 중년 남성이 이제 식생활 어려움이 해소되어야 이제 고립감을 해소할 수 있는 여러 활동들이 가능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연구를 통해서 실태조사를 하며 실생활에 대한 위기상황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 실태조사를 하며 느낀 바를 좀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견입니다.
네, 그 질문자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제 중년 사업들도 굉장히 식생활이 어렵고 여러 가지 도움이 지원이 필요한 상황인데 지금 뭐 나이가 육십오 세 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제 정책에서 소외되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이제 중장년층의 나이가 노년 전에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정책에서는 그동안 정책 대상이 되지 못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이 연구를 통해서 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정책을 마련하고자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중장년 일 인 가구 자체가 남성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식사 해결 방법에 대한 질문을 했는데 이제 의외로 육십이 점 구 퍼센트가 직접 요리하신다라는 그런 응답을 해주셨는데요. 근데 반면에 이제 영양가 있는 식사를 먹기가 어렵다라는 이제 그런 애로사항도 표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요리를 하지만 그것이 어떤 영양가 있는 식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특히 이제 남성들이 많다는 그런 특성을 저희가 좀 고려해서 이런 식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어떤 사업들에 대한 그런 고민을 좀 지속적으로 하고 이거와 관련된 어떤 정책이 마련돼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 부분들 저희도 같이 한번 고민하면서 좀 좋은 어떤 정책을 마련하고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생 제작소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내용이 쭉 있는데요. 한번 그냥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도 뭐 순간적으로 질문을 뭐 나중에 있으실 것 같은데, 중장년 모임이 월 이 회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모임이 어떤 식으로 운영되고 있는지요. 또 리더가 있거나 어, 자조가, 자조가 얼마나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또 두 번째로는 이제 고시원 일 인 가구에 대한 그런 연구, 일 인 가구 청년들에게 먹거리 관련한 어떤 돌봄이 가장 중요할까요? 또 세 번째는 세 가지나 질문해서 세 번째는 일 인 가구는 사회적 관계망이 중요할 것 같은데 당사자들이 자조 모임에 지역사회와의 관계를 맺는다면 어떤 모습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인데 먼저 한 가지 한 가지 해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좀 좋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생제작소는 지금 월에 두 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테마를 잡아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식생활 활동을 한번 진행을 하고요. 두 번째는 여가생활 활동을 진행을 해요. 그래, 그렇게 큰 테마만 잡아두고 가고 있고요. 그 두 가지 테마 안에서 그 당사자분들이 하고 싶은 거를 조금 자치회의로 정하자고 해요. 그래서 자치회의에서 스스로 조금 어, 오늘, 아, 이번 달에는 어떤 활동을 하고 싶어요라고 충분하게 말씀해 주시는 편이고요. 그래서 그것들이 조금 스스로 어, 반영되고 이루어지는 것에서 되게 보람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어, 저 사회복지사가 이끌어가는 모임이 아니라 중장년분들이 이끌어가는 모임이라고 스스로 그 주체성을 인정하고 가시는 것 같고요. 저희가 뭐 따로 리더는 없지만 뭐 좀 다양한 역할들을 나눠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뭐 연락하는 사람, 뭐 아니면 사진 찍는 사람, 뭐 아니면은 뭐 글을 잘 쓰는 사람 등을 이렇게 역할을 나눠가지고 저희가 조금 주체성과 능력을 인정해드리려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 두 번째 질문 자체가 고시원 이제 일 인 가구 청년들에게 먹거리 관련한 어떤 돌봄이 가장 중요할까요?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좀.
어, 일 인 가구 청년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했을 적에 어, 그들이 그 음, 가장 위험한 거는 아무거나 먹는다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청년들에게 저희들이 직접적으로 요리를 해서 먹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요리를 전혀 한번 칼자루도 한번 쥐어본 적이 없고 어, 요리를 해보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어, 그냥 매식이나 어, 배달 음식이나 이런 것으로 해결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일 인 그 고시원 일 인 가구 청년분들도 어, 밖으로 나와서 이런 모임에 자유 가입하시고 저희처럼 어, 반찬을 만드는 그런 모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하셔서 어, 기본적인 반찬들을 만들어 놓으면 어, 밥을 언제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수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오셔서 모임에 그 가입하시고 적극적으로 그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결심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대답이 됐을지 모르겠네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그 마지막으로 사회적 관계망에 대한 답변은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 인 가구 당사자들이 함께 모이는 어떤 자조 모임의 형태도 중요하지만 이제 이들이 지역사회 공동체로 나와서 어떠한 역할들을 수행해서 다른 지역사회의 그 주민들과 교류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자원, 아까 그 사례 나눠주신 달가이버처럼 자원봉사나 어떤 나눔의 형태로 이제 다른 지역사회 주민들과 교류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런 꼭 자조 모임뿐 아니라 조금 다양한 형태의 어떤 그런 교류 방법들이 좀 고민이 되어야 할 것으로 예, 보입니다. 이상입니다.
어, 활발하게 또 계속 끝날 무렵 되니까 막 올라오고 계시는데요. 어, 연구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일 인 가구 비율에서는 남성이 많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주로 공유된 사례에서도 남성분들의 모임이 두드러지는데 연구 결과에서는 안전에 대한 욕구 정도만 성별의 차이로 보여집니다. 정책 제안에서는 일 인 가구 여성에게는 어떤 활동들이 필요하다고 보시고 계실까요? 성별에 따라 정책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었는지도 궁금합니다라고 하는 내용인데 답변이 가능하실까요? 예.
네, 저희가 이제 실태조사가 완료된 지 사실 몇 주밖에 <laughs> 지나지 않아서 이제 성별에 따른 욕구를 모든 항목을 대상으로 분석한 실시는 아직 시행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후에 이제 분석을 중장년층 연령에 따른 것, 그리고 남녀 성별에 따른 것들을 조금 나누어 가지고 세부적으로 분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설문조사를 그 결과를 분석을 통해서 성별에 따라서 좀 명확하게 욕구의 차이가 나타나는 것들이 있다면은 또 남성을 위한 정책, 여성을 위한 정책들을 모두 좀 골고루 이렇게 예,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질문 중에 현재 사업 대상자가 중장년층인데 이공삼공 일 인 가구에 대한 정책 방향 및 추진 현황에 대한 부분이 이제 궁금하다라고 하셨는데요. 이제 사실 지금 일 인 가구 정책 자체가 시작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사실 일 인, 일 인 가구가 이렇게 많이 확대되지 않았을 때는 일 인 가구 정책도 굉장히 작았는데 일 인 가구 비율이 높아지면서 점점 확대되고 있는 그런 과정인 것 같고요. 도봉구에서도 이제 일 인 가구 대상으로 하는 사업들은 중장년뿐 아니라 이제 청년층, 노년층을 대상으로 폭넓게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연구회를 통해서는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이제 먼저 정책이 마련되었지만 이것들이 향후에 좀 확대되면서 또 청년층만을 위한 정책들, 또 노인 일 인 가구를 위한 정책들로까지 조금 더 확대가 되고 추후에 이제 좀 발전이 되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시간이 이제 뭐 어차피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제 정해진 시간이 저희가 한 시간 반 정도 지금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뭐 한 삼, 사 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어 뭐 계속 또 질문이 좀 있으시겠지만 네, 이 정도로 해서 어, 질문에 대한 거에 대한 답변은 좀 마무리를 하고 이제 마무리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